이번 대회는 진짜 대한민국 우승이다. 진짜로. 자, 아시안컵은 뛸 수 있나 이거? 제발 아시안컵은 제대로 되라. 오, 아시안컵은 제대로 되네요. 다행이다 진짜. 이게 월드컵은 이게 패치에 오류가 있었나봐요. 아, 아쉽네. 자, 아시안컵 우승합시다 우리. 대한민국 아시안컵 이젠 우승할 때 됐잖아요. 이젠 조부터 봅시다. 자, A조 대한민국, 오만, 요르단, 말레이시아. B조는 일본, 중국, 태국, 인도네시아. 자, C조는 우즈벡, 카타르, 바레인, 인도. D조는 호주, 이라크, 팔레스타인, 키르기스탄. E조는 이란, 시리아, 북한, 타지키스탄. F조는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베트남, 레바논입니다. 우리 조 쉽다. 이 정도면 쉽지. 어? 우리 저번 아시안컵 조 편성이 어떻게 됐더라? 야, <laughs> 잠깐만. 오만 빼고 다 똑같잖아, 지난 대회랑. 그래. 그러니까 바레인만 오만으로 바뀌었고 나머지는 똑같네. 어쩐지 익숙하더라. 이것도 신기하네, 레전드. 자, 그러면 이 세계에선 몇 년 만이냐? 68년 만인가? 이러면? 제발 아시안컵 이제는 들어야 할 때. 자, 대한민국의 아시안컵 선발 라인업입니다. 골키퍼의 김동준 골키퍼고요. 이태석, 이한범, 김민재, 설영우, 손흥민, 이강인, 황인범, 배준호, 양민혁, 그리고 톱의 조규성입니다. 아시안컵 우승하고 깔끔하게 유종의미 거둡시다. 그니까 한 시즌 시뮬 돌린 게 진짜 컸다. 내가 한 시즌 시뮬 안 돌렸으면 아시안컵 있는지도 몰랐잖아. 아, 유니폼, 으악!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나 못해. 이거 뭐 요르단 정도 시뮬해도 이기겠지. 아, 못 이겼어. 잠깐만. 0대0이 뭐야? 야, 요르단 상대로 0대0 뭐냐? 아, 감독이. 자, 다음부터 유니폼 색깔 잘 보고 합시다. 0대0이라니 요르단한테. 말레이시아는 노란색이네요. 자, 2차전 말레이시아한테는 이겨야지. 뭐야, 배준호가 대한민국에서는 프리키커 아니 코너키커 올립니다. 오, 정확하다. 그렇지. 뭐야, 배준호 코너킥으로 어시스트를 달성하고 조규성의 선제골. 뭐야, 쉽잖아. 8분 만에 선제골 기록하는 대한민국입니다. 키야. 와, 3명을 둘러싸고 그냥. 피지컬 좋긴 해, 조규성. 말레이시아 쉽지 않아요. 그렇지. 배준호 뺏어내고. 그렇지. 가자, 규성이 형, 흥민이 형. 배준호도 득점? 까비? 아, 까비가 아니네. 들어갔네. 뭐야, 나이스. 나 나간 줄 알았네. 나이스. 아, 쉽다. 그래. 야, 말레이시아 쉽게 이겨줘야지. 자, 손흥민 어시, 배준호 득점. 아이, 좋다.
오, 오, 우와, 우와, 양민혁 역시 골든보이 수상자. 미쳤다. 때려 강인아. 아, 야, 저 골키퍼는 뭐 훈련하냐? <laughs> 자, 다시 사이드 벌려주는 이태석. 그렇지, 민혁아, 민혁아. 아, 까비. 그냥 때리지. 민혁아, 쏜! 이야, 우리 흥민이 형도 자신의 마지막 아시안컵에서 득점을 달성합니다. 뺏어주고. 아, 이한범 수비 좋다. 그렇지, 버텨주고. 파워 슛! 그렇지, 배준호의 파워슛! 4대0. 대한민국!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이야, 기대득점 0.00. 볼 속도 119. 불났나 보다. 그냥 대한민국 득점력에 불이 붙었어. 오, 커트내고. 진짜 왔다! 진짜 왔다! 그렇지! 배준호 전반 종료 직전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이게 양악이야, 여러분. 이게 양악이라고. 사실 아시안컵 모든 경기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지금. 민혁군, 민혁군. 그렇지. 아, 패스 기가 막혔고. 조기성. 아예 이거지. 오늘 3골 2어시 배준호. 하하. 흥민이 형. 아하, 이거지. 어시스트도 3개를 기록해버리는 오늘 대한민국의 7골 중에 6골 관여에 성공하는 배준호입니다. 아유, 좋다. 와, 이한범 수비 미쳤고. 우와! 방금 강인이 뭐야? 자, 손흥민 선수까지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이거. 우와, 클래스 보소. 역시 이강인. 자, 어쨌든 말레이시아 상대로 8대0의 대단한 스코어로 승리를 가져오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마지막 경기 상대는 오만이고요. 요르단한테 비긴 건 아쉽지만 뭐 오만 잡으면 조 1위로 바로 16강으로 갑니다. 자, 다시 한번 똑같은 스쿼드로 이번엔 오만 상대로 대승하러 갑시다. 나이스, 가자. 이건 진짜 반칙. 와, 퇴장? 어이씨, 곱게 나가지 뭘. 곱게 나가야지 이 자식아. 쥐가 태클 꺼내놓고 화내네. 이야, 저런 비신사적인 우.
양민혁. 아하, 그렇지. 양민혁의 선제골. 양민혁도 아시안컵에서 득점을 신고합니다. 이야, 세레모니 뭐야?
Well, here we can see it again, and it's all about the pace of the passing.
야, 와, 패스 플레이 뭐냐 이거?
Still plenty to do from here. He hits it.
와, 양민혁, 양민혁! 와, 오늘은 양민혁이 해주네요. 양민혁의 멀티골. 배준호도 한 골 갑시다. 슛! 아, 까비. 아하, 이거지. 배준호도 한 골 추가. 이번 대회 4골째 기록하는 배준호. 이번 대회는 진짜 대한민국 우승이다. 진짜로.
So well. That's a great bit of skill. No wonder he's
아, 제대로가 맞죠. 그렇지. 여기 가운데 주고. 우와, 뭐야 이 전개. 와, 이게 대한민국이지. 야, 이거 전개 개지렸다. 우와, 강인이 세레머니 뭔데? 하하.
Well, just admire the pass here.
와, 이번 골은 전개가 미쳤는데?
Right decision with his final ball, and so easy.
김치타카 미쳤다. 좋았다. 턱! 조규성! 아, 까비. 저걸 막네. 그렇지. 와, 이거지? 아, 옵사이드인가? 아니에요. 온사이드예요. 온사이드예요. 조규성까지 추가골. 그치. 뚝배기! 아하! 또다시 코너킥으로 어시스트 기록하는 배준호입니다. 확실히 조규성 피지컬은 아시아에서는 another level이지.
Again, it's a well-delivered ball into
아, 근데 코너킥이 되게 좋았다.
simple finish in the end.
이야, 3명 사이에, 또다시 3명 사이에서 그냥 우뚝 솟아오르는 조규성. 위에, 위에, 위에. 규성이 형 위에. 그렇지. 그렇지. 민혁아. 우와! 우와! 뭐야! 와, 너무 잘한다, 그냥. 이게 대한민국이지. 벌써 7대0. 아래로. 와, 오영규까지 골을 뭐야, 뭐라는 거야. 오영규까지 득점에 성공하는 대한민국. 오, 근데 이것도 레전드 티키타카야. 그냥 상대를 가지고 놀잖아.
그러네. 지금 3경기 동안 16득 0실점이에요. 자, 이번 경기도 8대0으로 대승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이러면 3경기 동안 16득점 무실점. 자, 아시안컵 조별리그 결과입니다. A조는 대한민국과 요르단이 올라갔고요. 오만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B조는 일본과 태국, 인도네시아도 올라갈 듯. C조는 우즈벡과 카타르, 그리고 D조는 이라크와 호주. 와, 이라크 3전 전승? 그리고 E조는 이란과 시리아. 오, 북한도 16강 가겠는데? F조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가 진출했고요. 우리의 16강 상대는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네요. 16강 대진입니다. 대한민국 대 인도네시아, 일본 대 팔레스타인, 우즈벡 대 오만, 이라크 대 북한, 이란 대 아랍에미리트, 사우디아라비아 대 시리아, 요르단 대 오스트레일리아, 태국 대 카타르입니다. 재밌겠구만. 인도네시아 쉽게 가야지. 사실 그냥 모든 경기 한 5대0 이상으로 이겨줘야 돼, 내가 봤을 때.